다시 군대로 가고 싶지는 않아도 PX에서 먹었던 음식들은 생각날 때가 있는 삼십 년간의 변화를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일단 천구백구십 년대 PX는 한마디로 천원의 행복이 아닐까 싶은데, 구십 년대 PX는 메뉴가 지금보다는 이제 단순했고요. 건빵이나 초코파이, 바나나 맛 우유, 햄버거, 쫀득이 같은 간식들이 꽤 있었어요. 그러니까 식사보다는 약간 간식거리가 많았던 것 같고요. 쫀득이라고 하는데 안에 이제 꿀이 들어가 있어서 짜먹는 재미가 있었다고 합니다. 건프레이크나 이 목화건, 건빵 튀김, 뭐 이렇게 이제 군대식 레시피로 이제 만들어서 먹었다고 하고요. 라면이 삼백 원에서 사백 원, 초코파이가 백 원대였어요. 아, 장난 아니네. 그러니까 이제 천 원만 들고 가도 라면에 음료, 과자까지 이제 풀코스로 땡길 수가 있는 거고요. 이게 이제 별거 아닌데 군대에서 먹으면 진짜 꿀맛이었다고 하네요. 이천 년대에서 이천십 년대 돼서면서 약간 PX가 달라지죠. 이제 이때는 이제 간식 혁명기라고 볼 수 있는데 슬슬 편의점화 됩니다. 이때는 삼각김밥이나 핫바, 아이스크림 이렇게 이런 다양한 메뉴들이 등장하면서 확 달라졌죠. 이제 가격도 조금 올라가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싼 편이었어요. 컵라면이 이제 육백, 칠백 원, 아이스크림은 오백 원대, 슈넬치킨이 이삼천 원대에서 장병들 사이에서 이제 인기가 많았고, 몽쉘 딸기 케이크나 이제 볶음 짬뽕면, 누들 그라탕 이런 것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짜파구리, 짜파게티나 농심 너구리, 홍삼스, 간짬뽕, 공화춘, 참치캔, 스팸을 합쳐갖고 만든 건데 이게 이제 상당히 고급 요리고, 이제 불짜게티, 볶음면이랑 짜파게티랑 합친 거, 간짬찌, 간짬뽕이랑 참치캔이랑 합친 거. 아무튼 이 시절에는 이제 PX가 단순히 이제 매점이 아니라 약간 편의점 비스무리하게 이제 바뀌는 그런 시절이었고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대 PX는 완전히 확 달라졌다고 하네요. 저도 이제 이때 PX는 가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샌드위치나 햄버거, 뭐 스타벅스 캔커피까지 아주 그냥 치킨도 있고요. 거의 뭐 편의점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가격은 이제 상당히 올랐는데 컵라면이 천이백 원대, 아이스크림이 천오백 원대. 구십 년대랑 비교해보면 컵라면이나 아이스크림 모두 이제 세 배 정도 올라간 거고, 네, PX 화장품도 싸다. 뭐 군인이니까 이 정도는 누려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정리하면은 구십 년대 PX는 이제 천원의 행복이라고 볼 수 있고, 이천 년대는 간식 혁명기, 이천이십 년대는 이제 군대 안의 편의점.